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 기도 제목 이벤트 추첨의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우리 본래 손으로 써서 기도함에 투여를 하셨지만 올해는 특별히 온라인으로 진행하게 됐습니다. 보내주신 기도 제목들은 우리 담임 목사님과 또 부교역자들이 함께 1년 동안 기도하겠습니다. 이제 이 시간 응모를 할 텐데 여기 보시면 1교구부터 쭉 2청년부, 3청년부, 주일학교 모든 응모자들이 있고요. 이제부터 10분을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2교구 신용철 집사님, 2청년부 신은혜 자매, 3청년부 차명선 집사님, 2교구 김부경 집사님, 3교구 장지영 집사님, 2교구 김재윤 집사님, 2교구 마순덕 권사님, 3교구 임참영 집사님, 강경찬 학생, 1교구 하희숙 집사님, 이상 10분의 추첨을 마쳤습니다. 모두 축하드리고 우리 다른 분들도 또 남아있는 다니엘 세일의 기간에 많은 은혜와 응답이 있길 소망합니다.